안녕하세요. 이거 내 얼굴이야? 부은 거야? 아니야, 살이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5일이고요. 2024년 4월 5일. 내 얼굴 맞겠지? 원래 이런 거겠지? 2024년 4월 5일이고요. 오늘은 좀 특별한 경험을 해서 그거를 생각 정리 겸 한번 남겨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보통은 목소리만 남기거나 조금 그렇게 하는데 방금 전에 박서함 배우 유튜브를 봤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마 군대를 갔다 와서 30대일 건데 본인이 브이로그를 하는 이유가 20대 때 모습을 남겨놓고 싶어서 그렇게 한대요. 나는 뭐 배우도 아니고 또 사실 막 찍다 보면 좀, 아, 예쁘게 찍어야 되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들어서 보통은 촬영을 안 하게 되는데, 얼굴을 촬영을 안 하게 되는데 지금 또 생각을 해보니까 또 시간이 지나면 지금 모습이 되게 그리워질라나? 아무튼 또 아쉬울 거란 말이죠. 그래서 아직 덜 성장 중인 요 모습도 조금 남겨놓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상태는 거의 그지꼴이죠. <laughs> 그래도 그지꼴 중에서는 괜찮으니까 촬영을 하고 있는 거고, 내가 봐도 너무 엉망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촬영을 하고 있는 거고, 오늘은 무슨 날이었냐면 제가 최근에 운동을 너무너무 안 해가지고 운동을 시작했거든요, 새로. 근데 진짜 풋살이라는 운동을 시작했는데 내가 그걸 하면서 너무 자의식 과잉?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풋살을 하게 됐고, 되게 좋은 팀이랑 잘 또 오고오고 해주셔가지고 잘 하고 있는데, 최근에 목요일날 일이 생겨서, 원래 목요일날 운동을 가야 되는데 목요일날 일이 생겨서 이제 당근에서 찾다가 월요일날 하는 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냅다 등록을 해버렸거든요. 그래서 월요일날 가봤더니 분위기가 그냥 나쁘지 않은 거예요. 그냥 행복 축구하는 느낌? 그래서 괜찮네 하면서 등록을 했는데 금요일날 매칭이 있다고 해서 갑자기 나 그러면은 기왕 할 거 구경도 하고 이러려고 신청을 했거든요. 근데 그거를 참가 신청을 한다는 거는 구경 자시고가 아니라 그냥 10명까지 선착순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10명 <laughs> 뛰고 왔어요, 지금. 이쪽 팀이랑 저쪽 팀이랑 하는 매칭에 나는 축구 멍청인데, 풋살 멍청인데 거기에 들어간 지 이제 일주일도 안 됐나? 일주일도 안 됐는데 그 팀에서 들어갔는데 아 진짜 너무 힘들었던 게 뭐냐면 약간 오만 사람의 눈치가 보이는 느낌? 어렵다. 아무도 나한테 눈치 주지 않으나 나는 눈치를 받고 있죠. 그래서 아 이런 거를 내가 중요한 거는 내가 축구를 잘한다는 착각에서 어쨌든 벗어나야 되고 당연히 못하는데 내가 잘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있나 봐요. 잘할 수가 없어. 나는 축구를 알지 못해. 풋살도 알지 못해. 왜 공이 여기 와서 여기 갔는지 모르겠어, 나는. 그래도 이렇게 물어보고 배우려고 하는데 못 알아듣겠어. <laughs> 그래서 진짜 중간에 있다 보면 무슨 상황이냐면 약간 그래도 이게 공을 센스가 있는 사람들은 이거를 이쪽에 오면 아 여기서 해야 되겠다 이런 걸 아는 것 같은데 난 그걸 모르겠어 지금. 혼자 하는 운동이 아니라 가지고 그냥 사람들이랑 소통도 많이 해야 되고 또 보기도 많이 봐야 되는데 나는 모르겠어. 진짜 뭐, 그래서 한 가지 바람은 내가 너무 너무 스스로 기죽는 게 좀 속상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도 실수한단 말이에요. 그래도 잘하는데 나는 너무 기가 죽어있는 내 자신이 좀 불쌍하기도 아무도 나를 기죽이지 않아. 다 오고오고 해주고 하는데 또 잘 이겨내면 좋겠고 잘 지나가서 내가 좋아하는 운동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다행히 최근에 발목이 좀 많이 괜찮아졌거든요. 그래서 오늘 뛰어서 내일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나만 <laughs> 아, 나 최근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화요일날 비가 엄청 오는데 언니들이랑 또 동생들이랑 이렇게 제 원래 풋살팀 친구들 그 모임에서 연습을 했거든요. 화요일날 저는 이 팀을 정말 정말 사랑하거든요. 아직까지 뭐 잘하지도 못하고 그러지만 또 잘 챙겨주시고 또 재밌게 분위기도 너무 좋아서 하고 있는데 비 맞고 막 축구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약간 그런 건 있어. 내가 계속 실책을 하니까 진짜 내 맘대로 찬단 말이에요. 그 공 받으면 받고는 싶지, 나도 공을. 받고 싶은데 엉망으로 찰 거 내가 아니까 막 그게 또 나한테 패스가 계속 계속 실축하면 나한테 안 와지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좀 섭섭하지. <laughs> 당연한 건데 나도 좀 주지 이러면서 속으로는 오기 싫어, 아, 나한테 공이 안 왔으면 하는 마음 반, 그래도 나한테 패스를 해줬으면 하는 마음 반 이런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서 아무튼 비가 와서 엄청 신나게 비를 맞고 막 축구를 하고 공 차고 운동장 뛰어다니고 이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간 좀 미안한 거는 나만 행복한 <laughs> 축구를 하는 거야. 우리 팀들은 행복하지 않아. 근데 좀 하나씩 방법을 알아가지고 한 지금은 37세니까 38세쯤 되면 좀 어울릴 수 있는, 나도 하면서 좀 즐거울 수 있는 그런 운동을 하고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내가 너무 좀 나 스스로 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나 봐요. 근데 풋살은 잘할 수가 없어. <laughs> 내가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잘할 수가 없는 운동임에도 배터리 충전해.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래도 운동을 갔다가 진짜 낯선 사람 있는 거 미쳐버릴 것 같아. 나는 근데 되게 재밌는 거는 아휴 씨, 배터리가 없어. 되게 재밌는 거는 이 기왕이면 좀 잘 나오면 좋겠는데. 얼짱각도 찾아. 이거 다 땀에 쩔은 머리예요. 아직 집에 가서 씻지 않았어. 지금은 사무실입니다. 사무실. 아무튼 뭐 말하다가 어? 아무튼 시간이 좀 지나서 내가 꾸준히 연습도 하고 또 다른 사람 하는 것도 보고 또 하나씩 배워가지고 조금씩 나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잘한다는 소리 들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뭔가 다른 사람이랑 소통하면서 뭔가를 하고 싶고, 오늘 진짜 잘하는 친구가 한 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들 보면서 아, 저래야 되는구나, 저래야 되는구나. 머리로는 알지. 그래서 아무튼 좀 팀이라는 거에 이렇게 묻어날 수 있고 나도 도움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아직까지는 약간 관종이어가지고 관심 받고 싶은 것 같아요. 아, 오구오구 받고 싶은 것 같아요. 최근, 내가 낯선 사람을 나는 싫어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난 낯가림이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되게 재밌는 거는 낯가림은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제가 강의를 할 때는 이렇게 내가 사람들을 챙겨야 되는 거니까 1도 낯가리지 않고 다가가가지고 이러세요 저러세요 막 말을 건단 말이에요. 오히려 어른들이라서 그럴 수도 있나? 좀 어르신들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내 또래의 모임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뭔가 나는 내가 그 모임에서 되게 미움을 받을 거라는 생각을 먼저 해. 이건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래서 좀 겁도 나고 뭔가 내가 섣불리 말을 하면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막 뚝딱거린단 말이에요. 진짜 심하다 싶을 정도로. 그런데 또 어르신들 또래 낯선 그런 데는 또 가서 잘하고 막 수업도 하고. 그래서 아이고 사실 체중이 많이 는 내 자신이 참 싫긴 한데 그렇다고 남 보라고 살 빼고 싶지도 않고 계속 이렇게 내가 건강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고 내가 37살의 내 모습이, 나는 연예인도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조금 남겨놓으면 좋지 않을까. 어쩔 거야 뭐. 그래도 실물보다는 지금 멀쩡하게 나오고 있는 걸걸요. 약간 카메라가 뽀샤시하게 나와가지고. 이제 나이를 거스를 순 없어. 그래도 좀 내가 챙김 받으려고 하지 말고 그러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있었어. 이거 너무 좋은 글이어가지고. 이거 여기 있는 건데요. 나는 항상 다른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길 좀 바라는 마음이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에는 남이 자신을 알아주지 못할까 걱정하지 말고 내가 남을 제대로 알지 못함을 걱정하래요. 너무 멋있는 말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니까 생각보다 마음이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종종 자주 가끔 그러진 않은데, 그래서 오늘 진짜 거기 사람들이 너무 좋아서 막 잘 챙겨주고, 내라서 챙겨주는 게 아니라 그냥 새로운 사람을 이렇게 잘 챙겨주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마음을 진짜 냅다 감사히 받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던 게 좀 아쉽고, 다음에는 또 감사합니다 하고 잘 받고 또 열심히 하는, 잘 보이려고 하지 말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즐겁고 행복하게 하는 그런 사람이 돼서 그 사람들한테도 좀 도움이 되고 쓸모가 되고 이런 사람으로 내가 자랐으면 좋겠어요. 축구도 잘하고 싶어. 잘하면 좋겠어. 그냥 어색하지만 오늘 수업도 어느 정도 꽤 괜찮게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집에 가서 씻고 자야 되는데 이러고 그 집 올라와가지고. 근데 사무실에 와서 좀 생각도 정리하고 이제 글도 쓰고 그럴 예정입니다.
피곤해, 이번 주에. <laughs> 이번 주에 풋살을 운동을 3일을 했어. 월요일 날은 그 처음 거기 참여했고, 화요일 날은 언니들이랑 비 맞고 하고, 오늘은 그거 매칭한다고 진짜 좀 민망하긴 하더라. 왜냐하면 내가 이 팀의 실력이 아닌데 상대방한테는 아, 이런 애가 저 팀에 있네 이렇게 보일 수도 있잖아요. 그게 좀 미안하고 좀 죄송스럽긴 했는데 다음부터는 그냥 구경하러 가서 참여하는 걸로. 그래서 좀 잘하면 좋겠어요. 많이 보면 많이 늘겠지 뭐. 안녕. 37세. 나 37세니 38세니 기억도 안 나네. 만 나이 안 쓰거든요, 저는. 38인가? 기억이 안 나. 아무튼 네, 30 몇 세의 봄은 이렇게 또 지나가고 있습니다. 안녕. 더 좋아질 거야. 그럼. 당연하지. 넌 될 놈 되리니까.